안녕하십니까. MK킴 사진아카데미의 김미경입니다. 오늘은 6번째 강의인데요. 스마트폰 안에 촬영 모드, 다양한 사진 촬영 모드에 관해서 수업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live focus and 인물 사진. 두 번째, 우리가 움직이는 사진을 촬영할 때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연속 사진 촬영법. 세 번째, 넓은 공간 다 담고 싶은데 안 담기죠. 있습니다. 파노라마 촬영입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오늘 심도 있게 다뤄보도록 합니다. 예, 첫 번째로 라이브 포커스 인물 사진 모드에 관련돼서 이제 우리가 연습을 할 건데요. 라이브 포커스는 어디에 있어요?
갤럭시폰 카메라요.
갤럭시폰 카메라요.
Good! 기억하시나 봐요. 그러면 인물 사진은?
아이폰 카메라요.
아이폰 카메라요.
맞습니다. 딩동댕. 제가 전 수업에 라이브 포커스 인물 사진 모드에 관련돼서 강의를 한 적이 있죠. 이제 오늘은 그걸 갖고 밖에 나와서 정말 이용하는 방법, 사용법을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이 라이브 포커스와 인물사진 모드는 인물사진을 찍을 때 좀 더 아름답게 내가 이쁘게 표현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라이브 포커스와 인물사진 모드를 이용해서 인물사진을 이쁘게 함께 담아 보실까요? Let's go! 이제 실습을 할 건데요. 지금 이제 모델이 우리 PD 동생이고요. 인물 라이브 포커스, 이 지금 갤럭시를 먼저 이용해서 찍는 방법인데 라이브 포커스를 활용해서 지금 인물 사진 찍기를 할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스핀으로 돼 있어 가지고 뒤에 요렇게 스핀 모양이 지금 촬영이 돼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인물 사진 찍을 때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블러가 제일 부드럽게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블러 모드로 제가 선택을 할 겁니다. 한번 볼까요? 블러 모드. 예. 그랬더니 뒤에 나무 풍경이 지금 흐리게 보일 거예요. 그렇게 해서 촬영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인물을 찍을 때 제가 조금 밑에서 찍거든요. 너무 밑에서 찍지 않고요. 지금은 클로즈업 하기 때문에 조금만, 그러니까 지금 앵글이 허리에서 조금 더 내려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주인공이 저번에 우리가 삼각형 배웠죠. 안내선에서 1번, 2번, 2번 쪽에 크로스 되는 부분에 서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왼쪽으로 지금 볼 거예요. 그러니까 왼쪽으로 모델이 바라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터치를 하고 얼굴에 터치를 하면 여기에 준비되었습니다라고 나오죠. 이럴 때 촬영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라이브 포커스 안 한 사진과 비교해 볼까요? 배경이 처음 찍은 거와 나중에 찍은 게 확연히 다른 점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컬러 포인트 한번 해볼까요? 컬러 포인트, 컬러를 선택하고 밝기를 살짝 조절하고 미소. 오케이, 찍었습니다. 찍어서 사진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러면 사진이 배경은 흑백으로 처리가 되고 인물은 컬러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세 개의 사진을 비교해 보면 되게 다른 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아이폰의 인물 사진 모드를 활용해서 사진 찍는 거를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카메라를 설정을 했고요. 그 다음 인물 사진 모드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이고야, 지금 무대 조명 모드로 설정이 됐나 봐요. 이렇게 무대 조명 모드가 뒤에 블랙으로 떨어지고 인물도 어떻게 블랙으로 떨어지죠. 그래서 저는 조명 모드를 살짝 바꿔보기로 합니다. 먼저 자연으로 왔으니 자연 조명 모드를 선택을 하고요. F 수치가 지금 2.8이 되어 있는데 상단에 보시면 다시 F를 눌러서 F 수치 2.8이 너무 아웃포커스 되니까 오케이, 3.2 정도로 조절을 해주면 아마 자연스럽게 아웃포커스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여기서 촬영을 한번 해줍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밖에서든 안에서도 많이 쓰는 스튜디오 조명이 있어요. 그러면 피부에 라이트, 스튜디오에서 쓰는 조명 라이트가 들어가요. 그래서 피부를 조금 더 부드럽게, 우리말 일명 말하는 뽀사시, 그 뽀사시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연 조명에서 조명 모드를 스튜디오 조명 모드로, 그랬더니 아까보다 조금 더 화사해졌어요. 그래서 선택을 하고 다시 한번 미소, 오케이. 자, 요렇게 촬영을 합니다. 그러면 사진 두 개를 비교해 보시면 오케이. 얼굴 색이 달라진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얼굴을 조금 더 화사하게 표현하고 싶으면 조리개는 3.2에서 4.0 고성도에 놓으시고, 그 다음에 스튜디오 광원을 쓰면 훨씬 더 좋을 듯 합니다. 두 번째로는 연속 사진 촬영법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새로 나온 카메라들을 봤어요. 예전에는 버튼을 계속 길게 누르면 촬영이 다 됐던 것들이 조금 부자연스럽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코멘트를 먼저 해드리고 그 다음 연속 촬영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카메라별로 연속 촬영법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새로 나온 기종들이 좀 많이 나와 있어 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먼저 그러면 아이폰 그리고 일반 S10 이전 기종들은 카메라를 킨다. 카메라를 켜시고 카메라를 이제 작동 누르면 버튼을 길게 누르면 촬영이 됩니다. 이 촬영된 거를 촬영한 후에 내가 사진을 선택을 해요. 선택을 하면 내가 사진 촬영한 거를 10컷을 찍으면 10컷, 100컷을 찍으면 100컷이 화면에 보여줘요. 거기에 내가 원하는 사진을 선택을 하고 저장하시고 나머지는 쓰레기통으로 뿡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내가 움직이는 사물을 좀 더 빨리 캡처할 수가 있습니다.
저 질문 있어요. 연속 촬영할 때 셔터를 언제부터 눌러야 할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연속 사진 찍을 때는요, 액션을 하기 전에 촬영 버튼을 누르는 게 도움이 됩니다. 내가 이렇게 점프 샷을 찍잖아요. 그러면 친구 보고 뛰어 하면서 같이 누르면 이미 친구는 내려와 있어요. 내가 누르기 전에 점프 이렇게 높이 1m를 못 뛰기 때문에 내려와 있죠. 그래서 먼저 버튼을 누른 다음에 점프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동안에는 뭔가가 찍혀져 있겠죠. 예, 그렇게 하는 게 팁입니다. 멋지죠? 자, 그 다음 갤럭시 폰을 좀 볼게요. 최근 나온 S10도 그렇고요. 촬영 버튼이 있는데 그 촬영 버튼요, 촬영 버튼을 그냥 누르면요 동영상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촬영 버튼을 밑으로 내리면서 하면 블랙, 촬영 버튼이 하얀색에서 블랙으로 떨어지거든요. 그러면서 촬영이 되더라고요. 그거 한번 테스트를 한번 오늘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속 촬영 모드 우리가 점프샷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이 힘들겠지만 준비됐나요? <laughs> 자, 이번에 여기서는 인물 사진 모드에서는 이 그 연속 촬영이 안 되니까 제가 사진 모드에서 곱하기 2, 그래서 약간 클로즈업, 그리고 저는 밑에서 예, 조금 더 높이 점프하는, 그리고 점프하기 전에 먼저 촬영 버튼을 누릅니다. 자, 점프하세요. 오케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네, 사진을 한번 볼까요? 사진을 한번 볼게요. 선택, 예, 선택, 선택, 선택. 어느 사진이 좋은지 한번 볼까요? 산으로 뛴 사진이 있어야 되는데. 오케이. 예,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선택하시고요. 완료를 누르시고 내가 모두 유지할 건지 잘 나온 사진만 한 장만 유지할 건지 선택하셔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잘 도전! 저가 밑으로. 오케이, 준비! 점프! 오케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아까보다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볼게요. 선택. 뽀, 뽀, 보, 보. 오! 나이스! 아까보다 훨씬 더 하늘로 날아가는 것처럼 됐습니다. 이번에는 갤럭시, 예, 갤럭시 연속 사진 한번 <laughs> 찍어보도록 합니다. 모델 화이팅! <laughs> 화이팅! 이번에는 액션! <laughs> 액션! 오케이. 자, 여기에서는 일반 사진 모드로 들어가고요. 자, 하나, 둘, 시작! 오케이. 자, 됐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이거 너무 재밌는데? 오케이. 오! 예! 원더풀!
이 갤럭시의 연속 촬영은요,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해봤더니 이게 잘못 누르면 동영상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 촬영 버튼을 살짝 밑으로, 그래서 촬영 버튼이 검게 보이게끔 만들어 주셔야 돼요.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성공했습니다. 아싸! 이 파노라마 과정은 많은 분들이 풍경을 봤을 때 우리가 눈으로 보는 풍경은 시각은 한계가 있으니까 180도를 다 담을 수가 없잖아요. 카메라 렌즈도 그렇고 저희가 초광각 카메라도 123도 정도 본다니까 180도는 엄두가 안 납니다. 이 파노라마는요, 그래서 우리가 좀 더 넓게 보는 풍경을 옆으로 길게 한 화면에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촬영법은 사진 한 컷을 찍는 게 아니라 몇 컷을 연결돼 가지고 찍어서 합성을 해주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기본적으로 파노라마 찍는 방법이 있어요. 내가 가로 포맷을 사진을 좀 더 넓게 표현하고 싶을 때는 세로로 카메라를 세우시고요. 그리고 세로로 긴 아이를 찍을 때는 반대로 가로 포맷으로 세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팁은 파노라마를 이제 촬영을 할 때 제가 끝점을 한번 보시는 거가 좋아요. 360도를 촬영해서 이렇게 돌면 한 화면의 사진이 너무 가늘게 나와요. 그래서 제가 해봤더니 180도 정도 하시면 좋을 듯 해요. 그러면 끝점에 내가 다리 하나를 오른발을 이렇게 내놓는 거예요. 그리고 끝점을 읽어야지, 끝점 안 읽고 찍다가 쿵 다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끝점에 확인, 그리고 출발점에, 그리고 버튼을 누르고 아주 수평으로 천천히 옮겨 주셔가지고 거기서 마지막에 촬영 버튼을 엔드. 이거 누를 때 흔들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맞습니다. 이게 수평으로 사진이 찍히면서 한 화면 찍고 그 다음 다시 그 화면 3분의 1을 먹고 다시 연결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평 수직을 안 맞춰주면 얘가 이렇게 움직여서 잘 합성이 안 돼요. 그러니까 요 부분 주의하시고 저랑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출발! 제가 파노라마 사진을 촬영을 할 겁니다. 이 파노라마 사진을 촬영을 할 때 제가 가로 포지션은 세로로 잡고 세로 포지션은 가로로 잡으라고 그랬죠. 그래서 제가 이 풍경을 넣을 거기 때문에 가로 포지션, 가로, 그래서 세로로 잡고 촬영을 하겠습니다. 제가 공간의 끝점에 오른쪽 다리를 넣었어요. 자, 출발점부터 촬영 버튼을 누르고 돌려줍니다. 천천히.
끝점에 와서 스톱. 그러면 사진이 이렇게, 우리가 눈에 한꺼번에 다 들어오지 못하는 풍경을 이렇게 넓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처음에 수업 시작하기 전에 제가 한 사진의 이미지에 같은 인물을 두 명이 나타나게끔 촬영한다고 했죠. 그래서 같이 한번 따라 해보세요. 자, 지금부터 실습 들어갑니다. Let's go! 자, 이번에는 파노라마로 찍습니다. 파노라마 시작! 자, 움직이고! 자, 그러면 한 공간에 이렇게, 오, 한 사진에 인물이 두 개 있는 <laughs> 합성 사진 같은 효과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멋있는데요? 이런 공간에서 촬영하면 좋을 듯해요. 일반적인 풍경보다는 입체적인 공간에서 그게 조금 더 드라마틱하게 사진이 나옵니다. 보세요. 이렇게 하면 이런 구조물에서 촬영했을 때가 더 매력적이에요. 이런 사진을 찍을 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아주 재미있는 사진이 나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 재미있었죠? 실습이 좋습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이론을 하셔가지고 좀 힘들었고 어려웠고 짜증나고 <laughs> 잊어버리고, 그래서 오늘은 그게 한꺼번에 해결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수고하셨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들한테 큰 힘이 됩니다.